오늘은 국내 최초로 교육용 가야금 개발에 성공하여 우리 전통 문화의 아름다운 내일을 만들어 가고 있는 청년 창업가 직지국악기 대표를 모시고 대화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국악기 현대 개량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직지국악기 대표 윤상우입니다.
네, 어떤 국악기를 현대화하고 계셔요?
어, 지금 현재는 마, 어, 많은 제품들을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개발되어 있는 건 어, 가야금을 개발을 완료를 했습니다.
네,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하시게 됐어요?
어, 일단 저희 아버지가 악기 장인이시기 때문에 제가 아버지의 과업을 물려받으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서양 음악에 비해 국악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 많은 유입률이 적게 되었고 어, 이 유입률을 어떻게 찾게 될까 하다가 지금 국악기 현대 개량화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애로점이 있으셔요?
어, 애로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작 과정 단계들이 많은 애로점이 있었습니다.
보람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어떤 보람을 느끼셔요?
어, 보람은 악기를 만들었을 때 이제 음, 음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내가 만든 가야금이 어, 음이 잘 나와 있을 때 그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현대화된 가야금을 이렇게 판매도 하시고 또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르치시기도 하나요?
어, 지금 저희가 지금 협약 맺고 있는 어, 가야금 연주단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지금 교육 과정을 지금 체계를 잡아가는 단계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창업을 하다 보니 많이 부족한 점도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배, 아직 사업화에 대해서 지금 배워가는 단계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셔요?
앞으로는 우리 국악이 어, 대중화가 되도록 어, 어, 노력하는 방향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음, 청년 사업가로서 이렇게 어, 일을 하시면서 힘든 점은 어떤 것이 있으셔요?
어, 힘든 점은 어, 계속해서 있다고 생각하고 어, 제가 지금 사업화 자금을 청, 충북청년사관학교 십삼 기에 선정되면서 어, 사업화에 대한 마, 사업화에 대한 공부들을 또 배우고 있고 어, 많은 도움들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좀 힘든 점은 없지만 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꿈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 청년들에게 여러 가지 장이 널리 열렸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의 소망은 어떤 것이 있으셔요?
앞으로의 소망은 우리 국악이 어, 아직 어, 어렵고 힘들지만 제가 진입 장벽을 낮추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하시는 일이 잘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